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대전침례교회 명용석 목사입니다. 오늘 팔월 십일 수요일 함께 나누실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 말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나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으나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들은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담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니라. 아멘. 많은 이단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 있습니다. 이단의 성향을 보면 첫 번째로 교주가 신격화가 되죠. 아, 그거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대리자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쵸? 하나님의 스피커나 뭐 이런 거, 목사가 설교하는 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면서 스피커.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신한 사람, 대사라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자기가 다 결정을 해버립니다. 자기가 신격화가 됩니다. 둘째, 이단의 집단은 돈에 집착을 하면서 거점을 마련하죠. 얼마나 많은 이단들이 자신의 재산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세 번째, 후계 구도를 확실히 하려고 합니다. 음, 후계 구도가 확실한 경우가 많이 있죠. 넷째, 그 이단의 집단이 붕괴되지 않도록 계속해서 그 집단의 사람들을 관리합니다. 다섯째, 성경을 토대로 자신들의 교리를 완성해 나갑니다. 이러한 습성은 과거에서부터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서신서를 쓴 교회마다 이단에 대한 경계가 이루어졌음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지금 현 시대에도 이단에 대한 경계가 많은 교회들에서 이루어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리석게 여러분 부탁을 드립니다. 유혹되어서 교회에 불만이 있다 그래서, 목사에게 불만이 있다 그래서, 또 다른 성도들에게 불만이 있다 그래서, 교회 중직자들에게 불만이 있다 그래서 믿음을 저버리거나 어, 이단으로 악한 흉계에 빠져서 이단으로 가지 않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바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알면서 왜 다른 것에 흔들리냐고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꾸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냐 아니면 들음의 믿음이냐라고 하면서 묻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주시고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어디에서 나는 것이냐고 묻습니다.
아브라함을 의로 정하셨다는 것은 말씀을 상기시키면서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것을 깨달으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이단의 가장 뚜렷한 특징은 율법화가 되어 있습니다. 점수화로 서로 경쟁하게 만들고요. 그것을 통해 영생을 얻게 한다는 거짓말을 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율법적 틀 안에 갇히게 됩니까? 거짓말에 속아서 삶의 모든 것이 엉망이 되는지 자신을 돌봐야 하는데, 그렇게 자신을 뒤돌아보지 못하게 자꾸만 많은 미션을 해서 타이트한 삶을 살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들은 계급 체계에 의해서 어, 구원받을 사람, 구원받지 못할 사람, 또한 상명하복의 군대 체계가 있는 줄 압니다. 그래서 그 계급 체계에서 불복종하면 변질되었다고 하면서 북한의 생활총화를 하듯 많은 사람에게 손가락질을 당하게 합니다. 왜 이렇게 이단에 빠질까요? 자신만의 열정에 빠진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교회는 각 지체입니다. 그렇게 내가 교회의 지체 중 하나임을 잊지 마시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고백이 변치 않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의 생각입니다. 일 번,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을 보았습니까? 이 번, 나는 성령을 받은 것이 어떤 것을 통해 이루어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삼 번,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오늘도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주님의 늘 사랑하심이 여러분 삶 가운데 나타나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대전침례교회 명용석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